예. 사인이요? 아, 네, 잠시만요. 네네.
So what position are you playing?
Is me?
Yeah.
Center back.
Center back.
Yeah. You center forward? No. Right back?
I don't like uh, right back, yeah, probably.
음. You. You 여기 here car?
Uh, no.
음.
Bus.
버스.
Train. Bus and train.
음.
Where do you do you live near here?
Car.
You car.
Together 이따 같이 밥, 밥 먹으러.
Yeah.
오케이?
Yeah.
오케이. You 그리고 유니폼 이것도 사야 돼. 이거 유니폼.
Yeah, yeah, I should buy.
예. 그리고 ninety-four friend. You friend. Yeah.
Yeah.
ninety-five.
Yeah.
일 nineteen.
My uh, my girlfriend is here.
아. 아.
So you want to go together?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편하네 그러면. He she is Korean?
Yeah.
아.
차네 형도.
어. 어. 어, 차 안 가져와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Thank you.
어. 많이 힘들고 있었어요. 영어가 안 돼서.
아, <laughs> 아니. Did you ask something?
Oh, well, we're gonna go eat afterwards.
You. Yeah, yeah, together.
Oh, yeah.
What? What?
No, no, you you come as well.
아, yeah.
Yeah, yeah, yeah.
Yeah.
I was gonna I was gonna tell you before we got here because he mentioned it. Uh, he mentioned it this morning. So I was gonna say, if you want to come. No? Okay, it's okay if you don't want to. It's okay. I forgot to mention it to you. Sit down. Enjoy the game. There.
Oh, thank you. Sorry.
I was like, please,
Nice. 저 정민 친구도 좀 차는 애인가 본데? 저, 저 긴팔. 흰색 긴팔.
긴팔 저기?
어. 흰색 긴팔 저, 이게 누구야?
저 누구야?
누구지?
종선이가 올라왔나 보지?
오, 깜짝아 씨.
누구지? 그러면 나 대신 들어가네. 미드로 형이.
그, 그 사람이 저기 노란.
You were there because you you came.
힘든 하루가 되겠구만 오늘도.
나도 야, 나도 축구화 좀 좀.
I was literally gonna tell you I'm gonna
말이 안 나오네.
안 나오지. 이게 버릇이 들어야 나오는데.
아니 그 그때 그 단어도 모르고.
아 근데 씨발 서로 의사소통 되는 게 존나 신기해. 서로 알아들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한국 한국어를 못해도 여기서 살아가지고 문화를 아니까 대충 그냥 단어만 던져도 조합해서 알아먹고 한국말로 해도 심지어 알아먹는 것 같아.
어, 맞아. 아, 그래.
<laughs> 한국어를 못하는 거지. 듣는 건 다 아나 봐.
Not so much playing. Interested in football. I don't know, maybe right back. I'd like to change. Like, how many players we have? Just three subs, so I only three subs. That means I'll probably play three quarters in my life. Trying to
뭐, 영어는 왜 이렇게 잘하세요? 에, 유학 유학 다녀오셨어요?
아, 저, 저 아일랜드에서 한 일 년 동안 있기도 했고, 그, 미국에서도 한 이 년 정도 살기도 하고, 네, 여기 관심이 많아서 그런데, 근데 막 저번에 보니까 되게 잘하시는 분 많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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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 그 사람들 다 우리 팀 아니에요. 가자.
Oh. Yeah, but I think I think right back would be good for me today because uh, left back is very good.
아,
지금 아일랜드 간다고
아, 진짜요?
아일랜드 막 하, 하와이유 많이 한다던데.
아일랜드 공부까지 하셨어요?
어.
네.
그 눈만 마주치면 하와이유 한다는데.
Show, show us uh, the Irish version of how are you?
Conas atá tú?
뭐야?
Conas atá tú? How are you? How are you?
Yeah.
Oh yeah.
Yeah.
How are you? How are you?
네, 그냥 진짜 그냥 how are you를 그냥 안녕 좀 하는 것 같아요. 저 대답을 안 해주세요. 아, 너무 감사해요.
오늘도 영어 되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어, 아니, 어, 다른 분들 되게 저번에 아, 죄송하죠. 좀, 좀 한국어 배웠어야 되는데
어, 저희가 영어 배움, 영어 배우면 되죠.
열심히 해.
오, 야, 김병수, 아, 이게 뭐야? 어, 그냥 지렸는데.
어, 근데 혹시 하루 오늘 세 명이 어, 대체 선수면은 각각 한 명 어떻게
네. 네. 아, 세 명이 대체 선수다.
네. 이, 이렇게가 세 명이 대체 선수.
아, 네, 맞아요. 그러면 또 여기서 세 명이 또 나오고 그냥 세 명이 들어가는.
아,
왜 하나가 없지?
근데
열다섯 아니었어?
안 하네.
그러니까.
열하나에 용병, 용병 두 명에 경민이 친구 열넷인가 보다.
열넷이야 원래?
아닌가?
빡세네 열넷이면?
어. 근데 날씨 괜찮아서 또 센터포워드 하고 하고 싶으신다면.
아, 아 저는 그 라이트백이랑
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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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라이트백, 레프트백 했는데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자꾸 자기가 missing하고 어디다가 보내야 될지 잘 몰, 몰랐다고 생각이 들었나 봐요.
음.
그래서 이번에 스트라이커,
음. 센터포워드?
Yeah,
센터포, 센터포드 자리가 남으면 해보고 싶다고.
But there are a lot of good. There are a lot of players that want to play there.
근, 어, 근데 그쪽에 잘하는 사람이 있고 다른 사람이 원하면은
음, 아유, 어차피 저희 뭐 각자 하고 싶은 거 하는 것도 취미고 그러니까 뛰어보고 뛰어도 보고.
그, 아,
대규 다친 건가?
대규야 아픈가 본데?
대규야 괜찮아?
어깨?
대규야!
아, 자주
일어난다?
괜찮아, let's go.
아, 바꿔달래?
오케이. Right wing, right wing.
Right wing.
Yeah.
숨, 숨이 부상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아닌가? 뼈가 아픈 건가?
야, 이제 영어로 해. 이제 영어로 소통해. Sean, let's go. Go.
그냥 써주세요.
어딘지 알려줬어?
Right wing.
알려줬어? 어.
아, Sean, right wing.
바꾸나 본데?
야, Sean, right, right wing. 어, 백으로 가는 거.
정성이가 바꾼 것 같아. 아니 정성이가 바꾼 것 같아.
아, 바꾼 것 같아.
어.
감독이. 내가 다쳤나 본데?
저게 그러니까 뼈가 아픈 건지 그냥 이렇게 탁 떨어지면서 숨이 확 올라온 건지 모르겠네.
어깨?
아니 여기 만지던데?
네. 아, 여기?
나도 어깨인 줄 알았는데
어쩌다 넘어진 거야? 날라간 건가?
몸싸움 했다가 날라갔어. 어? 출발 안 했어.
어, 어.
못 온다 또 저기서. 힘들면 쉬다 오라 그래.
오호호.
오, 좀 긴데? 뭐야? 아, 상목이 형 킵이야?
어.
오, 키퍼 왜 자세가 좋아? <laughs> 그냥 운동 신경이 있어서 자세가 좋은 건가?
홍선우가 안 왔네.
아, 어, 안 보여.
선우 없지? 선우 그때 일찍 온다고 하고. 아, 얘가 공 가져갔구나.
공 없어 우리 그러면?
어, 얘가 일찍 온다고 그래서 공 가져갔었던 것 같아.
일이 안 끝났나? 아, 뭐야 이건? 상목이 형 뭐야 이거 아니야?
뭐야?
패스했어 상대 공격수한테. <laughs> 어, 공 잘 미끄러진다 이거. 땅에 물기가 많은가 본데.
어, 선우가 없네.
야, 육 번이 비어있었어 근데?
어?
육 번이 비어있었어?
난 그, 아예 저 보지도 않고 있어서.
육 번을 어떻게 했네? 번호가 비어있었나 보네.
아, 육 번?
어.
아, 저 육 번?
어.
어, 나갔지.
나왔어? 누구였는데?
민우인가 누군가 누가 나가가지고.
아.
그게 또 이상해.
그러나 그런 거 보면은 오, 아, 아깝다. 터치 잘 됐으면. 그런 거 보면 우리 유니폼 맞추면 좀 됐네?
어, 꽤 됐어.
그니까.
은근히 뭐 솔직히.
일 년이 돼가는 거 아니야? 작년 대회할 때 중간에 바꿨잖아.
그치?
대회는 보라색으로 하고 풀업을 핑크로 했잖아.
맞아.
자꾸 카메라 놓친다 씨. 얘기하니까.
어, 그니까 어려워.
아니, 아니, 영상이나 찍어야지.
말도 아까 전에는. 대구야, 괜찮아?
왔어?
왜? 발뼈 골절? 어떻게 하다가 넘어진 게?
아, 너무 아파요.
예, 그래도 골절이 아니면은 좀 다행이긴 한데.
어, 처음이에요, 이런 거. 어.
원래 그, 그 뼈가 이렇게 누르잖아.
나이스.
아, 다행히 뼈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니, 그러면 좀 다행인 것 같은데?
아, 폐가, 폐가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
아니, 좀 쉬면은 낫지 않을까 그 정도는? 그래도 뼈가 보호해주는데 폐에 손상이, 아
어, 왜, 오른발이 넘어졌네?
자세, 아니, 그 자세가 안 되면 공을 차면 안 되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그냥 차버리는 거 아니야? 오? 어, 전진 패스 됐어. 좋아. 아!
아, 아쉽네.
허허. 저분 한국인이야?
아니, 아닌 것 같아.
같이 저거야? 오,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놔야 되는데.
우석이 형 뭐야, 인버티드 풀백. <laughs> 아무도 주문하지 않은. <laughs> 등 잘 진다. 줄 수 있니? 아, 길다. 또 놓쳤네, 씨.
어때야? 데뷔야?
어, 오늘 근데 오늘 힘들 것 같아요.
일단 쉬어봐. 아, 그래?
유디티인데?
아, 이렇게 하다가
어. 유디티.
더, 더 다쳐가지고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서 안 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어, 에바 너무.
일단 쉬어봐.
그래.
쉬면서 돌아오나 좀 봐봐.
야, 파스 좀 줘?
어, 아니요, 괜찮아요.
입 안에 넣게? <laughs> 배가 아프다는데? <laughs>
괜찮아? 좀 부어있어.
어, 어, 예, 지금, 예. 아, 처음에 부딪힌 데가 아팠다가 어, 갑자기 여기가 확 아파가지고 숭숭.
어, 부딪히면서 이제 눈 떨어지면서 이렇게 됐나 보네.
그 정도 아니다 근데 얘는. 근데 우리도 만만치 않아. 우리보다 잘해 확실히. 오, 좋은데? 이야. 오, 패스 개 깔끔했는데 방금?
위험이 뭐야?
실수 두 개로 두 골. <laughs> 상대가 잘한 거 딱히 없어. <laughs> 글러 먹었다. 이러고 대회는 왜 이기냐? <laughs>
몰라, 몰라. 뭐 실수했어. 뭐라는 거야?
자기 팀 파이팅 이거.
비엔 아닌가?
그 이니셜로 아니야 그러면? 동 뭐라 그랬는데?
그런 근데 팀 이름이 비오브는 뭐야? 오, 왜 이렇게 좋아?
아이고.
<laughs> 아, 잘 봤는데 넘어진 거.
혼자 넘어졌어?
어.
어, 좀, 좀 아픈가 본데?
그건 뭐야?
나이스. 어? 파울이야? 끄는 거야.
어, 오늘 은학이 형이랑 대구 둘 다 나왔네.
머리 길이 top two?
어, 머리 많이 길렀다.
어, 저 빨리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야간 생각 많이 하더라고.
뭐 하는데 빨리 자라 너.
아, 야한
얘 얘 누구야?
평소에 뭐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 거야?
이거 누구야 얘?
용병 아니야?
누구야? 아, 아, 가이 두 명이 맞아. 가이 두 명이다. 아, 맞아. 가이 두 명.
아니 뭐 middle guy 하나 있잖아.
어, 어, 어.
그게 누구야?
뭐, 그, 그 사람 안 온 것 같아.
그 사람이 안 왔어?
아니, 모르겠어.
Nice. 주라. Nice. 아 에바다.
아니, 저 사람은 그거는.
이거 찬스는. 어, 야, 이게 압박이 너무 허술한데? 이게 뭐야 이거? 이럴 거면 내려와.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공 멈춰놓으면 지들이 다 하는 거야. 정민이 저렇게 안 뛰어도 되는데 짱만 봤어야 돼. Nice. 아, 이거 너무 가깝다. 씨.
어떻게 지금 손을
어씨, 나도 낚였어.
어, 저 번호 없어요.
없어?
전화해볼까 내가?
어? 네, 없어.
아, 씨.
괜찮아?
예, 어, 아, 네. 다다음 주에 평가인데.
에바야. 다치면 안 되네. 너 뭐 골키퍼도 돼 있나 오늘 대규야?
예, 제, 제가 다쿼터 골키퍼로 뛸게요.
아니야 아니야, 쉬어 쉬어. 괜히 골키퍼 오히려 다치기 더 쉬워서 부딪히면.
음.
옵사이드! 옵사이드! 오바세. 아, 왠지 내가 뛸 때 비 존나 올 것 같은데. 아, 동, 동축인 동축. 동네 축구 해가지고 동축.
자, 이제 이제 짜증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다시 다시는 분위기가 넘어갔다. 네, 분위기가 넘어갔다.
지금 확실히 저희 아무 말 없어.
저기 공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많이 늦나 본데?
많이 냈는데?
이 쿼 시작할 때까지 올 것 같다는데 재수없으면 이 쿼도 못 뛰겠네. 그래서 그러고 나서 형은요? 이지랄. <laughs> 뭐라고? 이랬더니 형은 도착하셨어요? 이렇게. 엄마 너 빼고 다 왔어.
아니 근데 걔 그 저번에 그 빨리 온다고 해서 공 그거 준 건데.
이미 늦게 끝났나 보지.
<laughs> 아 그래?
모르지. 근데 그냥 마냥 이렇게 일 쿼 통으로 날릴 정도로 늦을 그건 아닌데 사정이 있었나 보지 이거는.
아니 걔 그러게 걔, 걔 원래 한두 시에 끝나는데?
어.
이거 아예 못 뛰어?
아, 지금 괜찮아졌는데 아 괜찮을지 모르겠어가지고.
어. 근데 유디티인데?
어차피 일단 다음 다음 쿼터까지 쉬고
예.
유디티는 그거 아니야?
좀 쉬면서 생각해봐.
못 뛰는 건 없다. 유디티.
불가능은 없다.
아, 불가능은 없다.
결국 유니티 다 전역해요.
<laughs>
아, 인간적이네. 어, 이거 잘, 야, 잘 노렸다.
오.
수석이 형 수비하러 나간 거.
하지마 호석이 형.
어, 아니야, 파울 아니야.
No! No!
이게 파울이면 아까 대규 것도 파울이어야지.
응?
저거 파울 아니었어요?
파울은 아니야. 아, 알 깔라 그랬어.
아, 얘 왜 이래, 오늘.
아, 알 깔라 그랬다고.
오늘 좀.
오!
오, 그렇지. 이런 거 좀. 아, 근데 얘, 얘가 좀.
아니, 어디까지 밀 거야, 터치? 그냥 놓고 돌아뛰면 되는데.
어.
안 맞네.
시간 어떻게 써야 돼?
응? 나도 몰라.
내가 써요. No shooting이 아니야? No shooting 우리?
그렇지. 노슈팅 이실점. 나이스. 근데 점유율은 높아. 이게 현대축구 현실이야. <laughs> 점유율 높은 팀? 요즘 점유율 높은 팀 다 지거든? <laughs>
오, 백스킨 이거 쟤네 막 이거, 이거 떨고 한 명, 한 명은 떨고 한 명 가야지.
인필드 플라이.
한 명 떨고 한 명 가야지.
박정우는 뭐야? 우와!
오이!
알 깠어. 노린 건 아니겠지만. 돌려, 아, 돌림. 나이스. 오, 나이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터치미스.
때려.
아, 근데 왜 터치
아, 근데
저거
네, 좀 지켜볼 지켜볼만 해.
나이스.
여기 둘이 용병인 것 같아. 아닌가? 일단 두, 두 사람
몰라, 조끼가 왜 이렇게 많아? 용병은 가위는 둘인데?
저기 저기 걔 제 저기 누구야, 정민 친구 쟤도 어, 어 거기 용병 두 명.
친구랑 션이랑 조끼 입고 있고 용, 가, 용병 두 명. 한 명은 누구야 그러면?
가이 저 오른쪽 그러니까 여기 이 센터백 두 명이 내가 보기엔 용병 같거든.
여기 여기 여기서 셋이잖아. 가위 말고?
음. 근데 가이아가 한 명은 안 온 것 같고.
그 가위는 뭐 다 된다고 하던데. 오늘 금요일 이렇게 축구 있는데 가능하냐고 다 된다 그랬잖아.
그래?
강현이가 연락하는 애 아니야 걔가?
맞아. 두, 근데 두 명 올 텐데.
그 가위가 어디 다른 애 가는
그래서 쩐이 저거 따, 저렇게 따라가는 건 아예 안 돼가지고 윙백은
맞긴 해 그럼 그렇게 따지면.
뭐
와 이거 왜 안 가 왜 센터에? 나이스. 야 아니 아니 지금 사 대 이였는데 이거.
하지마.
아니 지금 숫자 싸움 개유리한데 이거 뭐 하는 거냐고.
어?